네, 이게 싫어서라도 정말 빨리 갔어요.
어,
안녕하세요, 상무님들. 신입사원 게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그 유명한 게놈 씨. 안녕하세요, 게놈 씨. 그런데 어떻게 입사하게 된 거예요?
아, 사실 저는 취조를 당하다가 아, 그래서 그런데 요즘 저에 대한 이상한 소문이 많더라고요. 무슨 낙하산이다 뭐다. 그래서 상무님들은 어떻게 입사하셨는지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어? 또? 캐? 입사했냐고요?
야, 너도 할 수 있어. 안녕하세요, 박사님. 지난번 브이로그 영상에 이어서 벌써 두 번째 촬영이시네요. 우리 IBS 셀러 허무영 박사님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IBS 리서치 솔루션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허무영입니다. 주로 하는 업무는 슈퍼컴퓨터 및 연구용 클러스터들을 운영하는 데 필요한 행정적, 기술적인 일을 맡고 있습니다.
오, 슈퍼컴퓨터라니 진짜 멋있는 일을 하고 계시네요. 그럼 IBS에 입사하시게 된 동기가 따로 있을까요?
IBS 본원에 입사하기 전에 부산대학교 기후물리연구단에서 연구자로 근무했었습니다. 연구자들이 연구를 잘 수행하기 위해 지원한 일도 재밌겠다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 IBS 연구단에서 연구를 하시다가 본원으로 다시 입사를 하시게 된 거군요. 그러면 IBS에 벌써 두 번이나 합격하신 건데 특별한 합격 비결이 있을까요?
다른 곳에서 일을 하면서 엔씨에스를 준비했기 때문에 엔씨에스에만 많은 시간을 들일 수가 없어서 문제집을 많이 풀었던 것이 도움이 됐고요. 시험 당일에는 제가 풀 수 있는 문제만 빨리 찾아서 풀었던 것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풀 수 있는 문제들만 있었다는 소문이. 그럼 마지막으로 IBS에 입사를 희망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구직자들이 좋은 회사를 찾고 싶어 하듯이 회사도 좋은 사람을 뽑고 싶어 합니다. 자소서와 면접을 준비하면서 지원하려는 회사가 어떤 회사이고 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와 회사에 어떤 역량이 있을지에 대해 회사 입장에서 잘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게놈입니다. 어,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혈관연구단에서 조직 특이적인 혈관의 특성에 대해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배호성입니다.
근데 혈관 단에서 근무하시게 된 동기가 있으실까요?
네, 저는 저희 혈관 연구단이 캠퍼스 연구단으로 속해 있는 카이스트 의과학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받았고 동연구단에서 혈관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계속해서 좋은 성과를 많이 내고 계시는데 이렇게 훌륭한 연구자로 거듭나시게 된 비결이 따로 있으실까요?
예전에 한 박사님께서 미국에서 포닥 시절 겪으셨던 일화를 말씀해 주신 것이 생각이 나는데, 미국의 연구자들이 남다른 면은 정말 연구를 삶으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식사를 하면서도 연구에 대한 생각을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이렇게 연구를 삶으로 여기려면 연구를 좋아하고 즐겨야 하는데, 저는 이러한 면에 있어서 연구자에게 자유도를 최대한 주시는 저희 연구단장님과 연구단의 특성이 큰 일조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연구를 삶으로 여긴다. 진짜 타고난 연구자시네요. 오! 기초과학을 연구하고 있는 저희 후배 연구자들에게 좀 들려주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신가요?
저는 어떤 연구에 참여하기 이전에 이 연구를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과연 저자가 될 수 있을까, 또한 졸업을 할 수 있을까, 많은 생각들로 인해 실제 행동에 제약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후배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은 과감하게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연구에 이렇게 액티브하게 참여하게 된다면 좋은 동역자들을 많이 만날 수 있을 것이고, 이렇게 연구를 통해서 얻은 동역자들은 향후 하는 연구에 있어서 큰 자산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럼 마지막으로 박사님께서 생각하시는 좋은 연구자란 어떤 연구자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연구자는 연구의 목적이 올바로 서 있는 연구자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논문의 개수와 임팩트를 따지기보다는 이 연구를 통해서 학문적으로 지식을 나누며 질병의 치료에 일조한다는 선한 목적을 가진 자들이 저는 좋은 연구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소중한 서중호 박사님, 간단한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하실험연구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중호라고 합니다. 저희 지하실험연구단은 지하실험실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우주를 구성하고 있는 암흑물질을 탐색하고 아직 규명되지 않은 중성미자의 특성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는 연구단입니다.
오, 그러면 우주의 비밀을 캐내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는 거네요.
네, 저희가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오, 그러면 아이비에스에 지원하시게 된 어떤 동기가 있을까요?
일단 국내에서 중성미자 특성 연구를 하는 연구기관이 아이비에스뿐입니다. 갈 곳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지원하게 됐죠.
그러면 중성미자의 특성을 연구하는 유일한 연구기관에 합격하신 거네요. 박사님께서 합격하신 어떤 비결이 있을까요?
우선 대학원 시절부터 중성미자 특성 연구를 수행해왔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지하실험실 운영에 대한 경험이 많았습니다. 아마 이런 많은 경험들이 제 합격에 크게 기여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혹시 자소서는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자소서는 솔직히 말하면 기억이 전혀 안 나요. 그게 왜냐하면 자소서 안에 작성된 나와 현실의 나는 좀 많이 다른 것 같거든요. 입자 물리하는 사람들 말의 표현을 빌리자면 지금으로선 전혀 기억이 안 납니다. 어제 먹은 점심도 기억이 안 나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러면은 면접은 혹시 어떻게 기억이 나시나요?
연구 분야에 있는 분들이 전공 면접을 볼 때는 심사위원들이 대충 예상을 합니다. A라는 주제에 대해서 발표할 것이라 기대를 하시고 계셨을 텐데 제가 일부러 A만큼이나 중요한 B에 대해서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분들이 전혀 예상 밖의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엄청 관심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예상된 그런 판을 뒤집는 그런 신선한 반전이 비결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근데 뭐 제가 심사위원이 아닌 이상 제가 예상할 수 있는 건 딱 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박사님 면접 보실 때 재밌는 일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나요?
그 제가 여기 입사하기 위해서 면접을 볼 때 제가 미국에 있었습니다. 원격통신을 통해서 화상 면접을 봤었거든요. 그때 질문 중에 하나가 정선에서 근무를 하게 될 텐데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때 살고 있던 지역이 사우스다코타주라고 해서 미국에서 별명이 화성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사람이 아무도 오지 않는 그런 곳에 살고 있는 저한테 정선에서 사는 게 어떠냐라는 질문 자체가 은퇴하고도 정선에서 살까 생각 중입니다 라고 했었거든요.
박사님 어디 가시면 안 돼요. 계속 출연하셔야 돼요.
아, 나 내년이면 정선 가요. 내년에 간다니까? 나 갈 거예요.
기초과학을 연구하고 있는 후배 연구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좀 제가 확신을 가지고 후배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선택이 옳았으며 거기에서 충분히 열심히 연구해서 성과를 얻는다면 IBS가 여러분들의 성과에 더 큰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찾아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출연자 중에 이렇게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출연자 중에 유일한 문과시네요.
뭉송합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협력팀 이광열이라고 합니다. 어, 제 업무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IBS 컨퍼런스 운영 관리, 그리고 두 번째로 외국인 연구자 정주 여건 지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IBS 컨퍼런스 운영 관리는 우리 연구단의 연구 성과를 널리 알리고 세계의 석학들이 한자리에 모여 소통할 수 있는 장을 만드는 업무입니다. 외국인 연구자 정주 여건 지원 업무는 외국인 연구자들이 한국에 와서 연구에 몰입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생활 여건을 지원하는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IBS에 입사하시게 된 어떤 동기가 따로 있으실까요?
제 작성이 어떤 하나의 업무에 특화되었다기보다 여러 가지 일을 잘 처리할 수 있는 generalist에 가깝다고 생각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합격하시게 된 어떤 비결이 따로 있으실까요?
근데 제가 입사 지원을 했을 때 실력도 출중해 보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 시점에 기관에서 필요로 했던 직무랑 제가 가진 역량이랑 운 좋게 잘 맞아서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본인만의 차별화된 어떤 합격 꿀팁이 있으실까요?
면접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떤 대화를 하듯이 자연스러운 말투로 면접을 진행하는 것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것처럼 해야 면접에서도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IBS 입사를 희망하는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취업이 점점 어려워져서 취준생분들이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요. 제 자신의 사례를 보나 아니면 주변 친구들을 보나 취업은 언젠가는 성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멘탈 관리를 잘 하면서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응.
뭐, 뭐야. 저기, 저기요? 어, 안녕하세요. 저 벌써 입사하신 지 삼 년째라고 들었는데, 입사하실 당시 이렇게 꽃게탈을 쓰시게 될 줄 아셨나요?
전혀 몰랐죠. 그냥 우아하게 사무실에 앉아서 일이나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어, 마지막으로 게놈에게 아이비에스란?
음, 연봉 짭짤하고 안정적인 인류 행복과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세계 최고의 연구기관이다. 에이.